아직 기뻐하긴 글러요. 이거 보세요. 잉 잉 잉 잉. <laughs> 원자로 가자. 원자로 가야 돼요. 어떻게 어떻게 이거 어떻게? 잉 잉 잉 잉 잉 잉. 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맞아요. 예로부터 우는 아이는 신경도 안 쓰고 착한 아이만 좋아하는 그 녀석, 산타클로스. 아니, 어몽어스. 오늘 해볼 닉네임은 엄마! 오늘 고기 먹으면 안 돼? 아, 닥치라고? 알았어. Let's get. 와, 배고프다. 저녁 메뉴 추천 좀. 배가 등가죽에 붙어있어요.
고기 먹어.
크루원. 와, 한 번에 3명이 나갔어요. 7명인데 그럼 2대5잖아. 불리하다, 불리해. 하지만 불리한 것도 유리하게 만드는 것이 어몽어스 프로게이머. 잡아낸다. 산소고갈 빨리 고치고 4, 5, 3, 7, 5. 띠리리리리. 자, 연두 왔고 연보 여기 있고 연보해요. 나갔어요. 이거 죽었다는 뜻인데 지금 초록색 올라왔고. 그만 나가야지 않을까? 잠깐. 와, 이거 뭐야? 노랑? 잠깐만. 우리 이거 어차피 지는 거거든? 그러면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거리는 법 한번 꿈틀거려볼게. 자, 아까 보라색이랑 아까 연두는 절 따라왔죠? 이거 두 명은 제외. 노랑 아니면 초록이다. 노랑, 초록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초록은 아까 제가 카드를 할부로 3개월 긁을 때 창고에서 헐레벌떡 달려왔어요. 그 이마에 땀이 맺혀 있는 걸로 봐서 살인을 저지르고 식당으로 올라왔어요.
그게 왜?
이게 좀 감성 플러스 추리인데요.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초록이 굉장스럽게 아래에서 급하게 올라왔어요. 연두님.
걔 억울하네 리을 비읍.
리을 비읍은 로봇인가요? 자, 초록 할게요. 초록. 미스터 민호. 아, 정했다. 오늘 저녁 미스터 피자. 과연 초록! 아! 내 느낌은 노랑 초록이야 이거. 이거 한 명만 죽어도 끝나잖아. 자, 이것은 어몽어스인지 중태어스인지 상당히 그것스러운데요. 중태를 너무 많이 하는 이 상황. 연두.
얘들아 왜 투표 안 해? 어? 나갔다. 잠깐! 노랑 나갔어. 근데 게임이 안 끝났다는 것은 노랑이 임포였네. 그러면 초록 가면 돼요.
빨강다라고?
아니요, <laughs> 당신은 연두고요. 당신보다 약간 살이 탄 초록을 가자. 그리고 오늘 내 팬티색이 초록이야. 미스터 민호가 아니고 임포스터 민호였구만. 승리! 노랑 초록 맞죠? 어땠어 연두? 나의 갬성추리.
빨강다 캐리함.
<laughs> 근데 너 고운말 써?
어.
나는 얼룩 임포스터. 그리고 보라 뒤진다. 갑니다. 동선 파악하면서 살짝 이거 하나 척 할게요. 그래, 아주 좋구만. 우리 함께 움직일까? 더블 킬 하러 가자. 불 한번 꺼주고 내가 죽일게. 네가 죽여. 죽이고 걔 죽여. 죽여. 걔 죽여. 전등 고치러 가자. 흰색 발견. 갈색 확시.
빨.
검.
나라고? <laughs> 야, 너 임포야. <laughs> 너 설마 나 꼬리 자르게 하려고? 빨 go go. 일단 갈색은 확시야. <laughs> 빨강 가. 어쩔 수 없어. 이거 내가 살려면 빨강 죽여야 돼. 나 아니야. 야, 오히려 얘가 죽으면 저는 확실한 시민인 거를 받을 수 있어요. 와, 트롤짓까지 한다. 아, 진짜 개트롤. 자, 이러면 빨강이 죽으면 저는 확실한 시민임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얘가 거짓말 친 걸로 보이니까. 좋습니다. 자, 전등 세상에서 제일 빨리 고치러 갈게요. 자, 고쳐줘. 오케이. 했죠? 전기실 문 닫을게요. 어, 왜? 빨강 맞잖아. <laughs> 노랑이 문 닫고 벤트 타? 요즘 시민은 벤트 타고 다녀? 어여여여. 노랑 가죠. <laughs> 어쩌면 제 트롤짓 때문에 제가 확실한 시민임을 증명받고 있습니다, 지금.
물조라를 일으켠.
물보라를 일으켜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오마이걸의 팬클럽 이름은 미라클. 내가 잘 알고 있지.
그럼 오마이걸 팬클럽 이름 뭔데?
Oh my god? 그래, 아무튼 오마이걸 화이팅. <laughs> 좋습니다. 이러면서 민트한테 호감을 얻었습니다. 좋습니다. 노랑 죽었어요. 노랑이 아니라고 뜨겠죠? 그러면 민트, 의심했던 민트를 가면 됩니다. 부르겠죠? 이러면 민트를 몰고 가면 됩니다. 노랑 아니었음. 노랑 마지막 유언이 민트라 그랬음.
검정임.
왜 나야?
검 아니면 민구.
저 아니에요.
부장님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으하하하. I got your fucking imposter. 잘 부탁드립니다, 부장님. 부장님 어디 계세요? 부장님 그거 하고 계시고. 부장님 확신해요. 부장님은 확시. 자, 이거 다운받으면서 불 한번 꺼줄게요. 흰색 죽었다. 어디? 전기실. 부장님 확시입니다. 부장님 오늘 회식 안 가도 되나요? <laughs>
저녁 대리 좀 참게나.
참으라고요? 지금 빨간색 노란색이 확실하고 하거든요. 둘 중 하나 죽여야겠습니다.
보라는 완전 상황극에 취했네.
아니요, 아니요, 취하지 않았습니다. 저 잘 마셔요.
자네 취했네.
<laughs> 저 안 취했습니다. 저 할 수 있습니다. 이사님. 포장 이사. 퇴출되지 않았고 전등이 아직 꺼져 있네. 천천히 같이 가. 모습 최대한 많이 보여줘. Oh, help! I need a help! Hey! 밖에서 죽이고 있겠다, 애들. 흩어져. 흩어진 다음에 이 친구를 죽이면 안 되겠죠? 부장님이네요. 아, 죽일걸. 어디? 전기실 사람이다? 일단 부장님이랑 저랑 전기 고치고 제가 모시고 CCTV실 데려다 드렸습니다.
맞아, 저녁 대리랑 보안실이었네.
킵하지 말고 한 명 잡고 갑시다.
너 아님 빨.
노아님 빨 나왔습니다. 빨강은 이번 턴 아니에요. 자작이야? 네, 자작 같기도 함. 자, 누구 골라야지? 나 투표 안 할게요. 애매한데 이거? 투표해줄걸. 미안하다. 자, 연두를 여기서 쉴드 치기에는 너무 아쉬웠어. 자, 큰일 났습니다. 이제 몇 명 안 남았어요. 게이지 안 오르나? 올랐다. 오케이, 움직이고. 전기. 무슨 일?
민보 둘 중에 한 명이다.
왜 나야? 나 방금 게이지 올랐잖아.
게이지 딱 한 명치만 오름.
내가 긁었어. 이번 회식비 내가 회사 카드로 긁은 거야. 이거 진짜 나야. 아, 이거 나래. <laughs> 나 아니야. 그래, <laughs> 부장님 도와주세요. 민트, 그렇지, 민트. 자, 살았습니다. 자, 여기서 죽으면 저 바로 의심할 텐데 매우 큰일 났습니다. 여기서 포기하나요? 저녁 대리. 19초 남았습니다. 저녁 대리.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킬쿨이랑 딱 맞네요. 어? 뭐야? 당신이에요 이거?
아닌데.
자, 여기서 전기실 야무지게 봅니다.
여기서 빨강님 죽이고 신고. 와, 이거 파랑이었어. 와, 파랑이었네. 경크 경크. <laughs> 이거 파랑입니다. 우리 부장님을 해하셨어요. 해하셨어요. 제 대리 직급 걸고 아닙니다. 저 한번 믿어주세요. 진짜 저 잠 못 자요. 이러면 저 내일 시말서 써야 해요. <laughs> 뭐야, 파랑. 어? 나이스 파랑. 어! 어! 노랑이, 아, 초록이 내 편 들어줬지. 그러면 노랑 중에 파랑 하나 죽이면 된다. 그쵸. 이거 파랑 맞습니다. 제 대리 직급을 걸고 믿어주세요. 나이스! 좋습니다. <laughs> 이것이 시말서다. 죄송해요 파랑님. 시말서 따윈 쓰지 않을게요. 저는 퇴사하겠습니다. <laughs> 파랑 진짜 억울한가 보다. 이것이 저녁 대리다. 아직 기뻐하긴 글러요. 이거 보세요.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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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원자로 가자. 원자로 가야 돼요. 어떻게 어떻게 이거 어떻게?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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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가세요. 자, 거북이님 좀만 더. 문 닫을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승!
저녁 대리 1억인가?
죄송합니다. <laughs> 부장님 나가셨어. <laughs> 부장님 나가셨어.